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아, 내가 몸을 좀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저는 확실히 좀 직장 생활 시작하고 나서 병원 갈 일이 많더라고요. 뭐 감기도 조금 자주 걸리는 것 같고 눈도 조금 안 좋고 여기저기 아파서 확실히 회사 다니기 전보다는 많이 병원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양제를 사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 영양제가 종류가 너무 많고 효과에 대해서도 말이 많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이거를 일정 기간 먹고 난 후에는 잠시 끊어줘야 된다, 그리고 다시 먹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그런 과정들이 되게 복잡하고 번거롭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영양제를 사 먹는 이유는 간편하게 간단하게 조금 몸을 챙기고 싶어서 영양제를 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생각했던 것보다 꽤 나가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 영양제 말고 진짜 이거 하나만 매일 챙겨 먹으면은 건강 걱정할 필요 없는 음식이나 과일을 찾자. 그래서 그것만 좀 챙겨 먹어보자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신 쉽게 구매할 수 있고 먹기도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한 걸로. 그렇게 제가 이제 찾아서 먹기 시작한 게 바로 토마토입니다. 지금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살 때 이제 작은 박스로 돼 있는 방울토마토를 사요. 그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 킬로그램 정도 된 거를 사서 냉장고 안에 넣어 놓고 매일 저녁마다 한 주먹씩 꺼내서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이제 후라이팬에 올려놓고 올리브 오일을 뿌려 가지고 매일 구워 먹고 있습니다. 일단 토마토가 슈퍼푸드, 몸에 정말 좋은 과일이라는 거는 대부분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왜 직장인한테 더 좋은가? 이거 하나만 챙겨 먹으면은 건강 문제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가? 여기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는 직장인들, 특히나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신경 써야 될 게, 어, 크게 네 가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면역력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혈관 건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무실에 있다 보면 운동 부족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염증, 암을 예방할 수 있는가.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시력 건강이었습니다. 눈을 챙길 수 있는 음식, 과일인가. 그래서 제가 선택한 과일이 바로 토마토입니다. 저는 조금 놀랬던 게 토마토가 눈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 이유를 보니까 이 토마토 안에 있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이 이 시각에 들어오는 나쁜 빛들을 조금 이제 걸러내주는 그런 효과를 어, 발휘하게 한다고 합니다. 제가 육 개월 정도 꾸준히 먹어본 후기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첫 번째로는 이 제품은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좋았습니다. 뭐 마트나 시장 사계절 내내 쉽게 구하고 어, 사 먹을 수 있잖아요. 저는 그게 첫 번째로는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제가 한번 살 때 그 작은 박스 이 킬로그램짜리를 사는데 보통 시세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긴 한데 정말 싸게 구할 때는 제가 칠, 팔천 원에도 샀었고, 뭐 요즘 들어서는 뭐 만 천 원, 만 이천 원 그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사면은 정말 오랫동안 먹거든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점, 그게 좋았고요. 그리고 이게 저는 끼니 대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했던 게, 토마토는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구워, 열을 가해서 구워 먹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에다가 제가 항상 구워 먹는데, 이게 이제 기름하고 같이 먹다 보니까 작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이 쉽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끼니 대용으로 먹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어서 제가 육 개월 동안 좀 꾸준히 잘 챙겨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사실 어 뭐 혈관이 좋아지고 뭐 항암 효과가 크고 뭐 면역력이 개선되고 이런 것들이 크게 와닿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토마토를 딱 먹고 나서 육 개월 동안 딱 체감을 했던 거는 어떤 게 있었냐면, 첫 번째로는 몸에 붓기가 잘 없습니다. 제가 좀 몸이 잘 붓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뭐 토마토가 이 나트륨을 배출하는데도 굉장히 좋다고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조금 과식을 하거나 뭐 회식을 하고 나서 뭐 몸이 붓는 것도 잘 없고, 평상시에도 뭐 몸이 붓거나 좀 무거운 느낌이 확실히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피로 회복에서 분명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야근을 하거나 혹은 밤을 조금 새면은 진짜로 다음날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육 개월 정도 먹어보니까 조금 밤을 새고 무리를 하더라도 다음날 좀 피곤한 게 금방 좀 사라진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나 이렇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거는 이 영양제 이런 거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물 많이 먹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토마토 정말 챙겨 드셔라. 이것만 챙기셔도 제가 봤을 때는 건강이라든지 뭐 피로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강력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히 이 매일 사무실에 앉아 있는 분들이라면은 정말 이 토마토 매일 조금씩 드셔보시기를 강력하게 조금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렴하게 그리고 상대적으로 편리하게 내 몸을 챙길 수 있는 가장 좋은 과일, 음식이 바로 토마토이고 토마토와 관련된 요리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일 먹는 게 힘들다고 한다면은 정말 일주일에 두 번이라도 생토마토도 괜찮으니까 토마토를 후식으로라도 드시든지 아니면은 토마토 스파게티라도 드시든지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건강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셨다고 한다면은 꼭 한번 토마토를 사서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